강원도의 대표 겨울축제들이 올겨울 흥행에 성공했습니다. 화천 산천어 축제는 역대 가장 많은 관광객을 기록했고 홍천 꽁꽁축제 관광객도 크게 늘었습니다. 관광객 맞춤형 홍보와 프로그램이 흥행의 비결로 꼽힙니다. 하초희 기자가 보도합니다.
우와~잡았다! 겨울 낚시의 손맛을 느끼려는 관광객들이 축제 마지막 날까지 얼음 낚시터를 가득 채웠습니다. 축제가 열린 이십삼 일 동안 인구 이만 명 남짓한 화천을 찾은 방문객이 백팔십육만 명. 이천십구 년보다 이만 명이 늘어 최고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. 축제에 많은 사람들이 찾으면서 축제장 안팎으로 지역 경기 활성화에 많은 도움이 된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. 축제장에서만 농특산물이 십억 원어치 넘게 팔렸습니다. 주변 시장과 식당에도 평소보다 두세 배 많은 손님이 왔습니다.
아, 많이 팔았어요. <laughs> 기분이 좋죠. 아무래도 뭐 손님 없을 시기인데 단체예약 같은 거 관광객들, 외국인 관광객들 그래서 많이 오셨어요.
비결은 관광객 맞춤형 홍보. 지난해 축제가 끝나자마자 다음해 축제를 홍보하기 시작했습니다. 전 세계 여행사의 축제를 알려 올해만 서른 개 나라에서 십이만 명 넘는 외국인 관광객이 찾았습니다. 다양한 프로그램을 즐긴 관광객들은 직접 입소문을 내며 축제 홍보의 한 축으로 참여했습니다. 홍천강 꽁꽁축제에도 이십삼만 명이 찾아왔습니다. 지난해보다도 칠만 명이 늘었습니다.
가족들이 즐길 수 있는 실내 낚시터, 또 부교 낚시터를 준비해서 아, 많은 관객, 관광객들이 아, 편안하게 아, 낚시를 하고 또 낚시의 그 손맛도 느낄 수 있는.
강원도 대표 겨울 축제들이 내실을 다지며 새로운 흥행 기록을 써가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하초희입니다.